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익키친 나도 요리사 토이영 영준쌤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토익키친 나도 요리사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무엇을 함께 할 것이냐면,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문제를 여러분들이 직접 푸는 요리를 맛있게 해서 이렇게 드시는 역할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요리사가 되는 겁니다. 즉, 요리사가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시험 문제를 내는 출제자가 되어서, 요리사가 되어서 여러분들 직접 시험 문제도 만들어보고 출제자가 되는 시간입니다. 요리사가 되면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로 토익 시험을 떠나서 영어라는 문장의 구조에 굉장히 강해지고요. 그리고 다양한 문제를 한 문장 속에서 해결함으로써 많은 문제를 푸는 시간을 단축하게 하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정말로 필요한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단어를 암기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익 시험 점수가 오를 수 있는 일석오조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어떠한 요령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문장을 보시면은 일단 이게 기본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로 탄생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요리를 만드시기 전에 기본 문장입니다. 일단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포인트 가볼게요. 시작. The company, 회사는 informed, 알렸다. Its customers, 그들의 고객들에게 뭐를? Of the limited promotion, 제한된 프로모션을 two weeks ago, 이 주 전에. 원래 이게 원래 기본 문장이고요. 실제로 요리를 하실 때는 여기서 이제 출제가 될 만한 포인트들을 일단 밑줄을 먼저 긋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그 보기를 지우개로 싹싹싹싹 지우신 다음에 어떤 보기를 넣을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오 초 정도 드릴 테니까 이 문장에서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될 만한 파트가 어딘지 생각해 보세요. 시작. 오, 사, 삼, 이, 일, 땡. 네, 어느 정도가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 자리가 되는 컴퍼니, 그죠? 이 부분도 충분히 물어볼 수 있겠고요. 명사니까 주어, 그리고 동사 자리, 그리고 뭐뭐의를 물어보는 소유격 자리, 그리고 목적어 자리, 전치사 자리, 그리고 앞에 있는 형용사, 피피 자리, 그리고 명사, 그리고 음, 뭐 이런 거 하고, 여기는 뭐 사실 좀 애매모호하네요. 그죠? 자, 중요한 건 제가 지금 밑줄 그은 부분들. 일단 포인트가요, the, 이 한정사 관사 the는요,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없는 애매모호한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일단은 저는 세 개, 이 문장에서 세 군데를 빵꾸를 뚫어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갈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보니까요. The company 다음에 어디 자리가 빈칸이 뚫리냐면 바로 문장의 동사 자리가 빈칸이 뚫렸죠. 항상 여러분들이 문제를 읽으실 때는 동사 자리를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동사를 중심으로 앞에 주어, 동사를 중심으로 뒤에 목적어, 이런 식으로 동사가 문장의 골격을 만드니까요. 뭐라고요? 골격. 좋습니다. 그럼 어쨌든 보기 A, B, C, D를 보니까 빈칸에 동사 자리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면은 A, B, C, D 중에서 동사 형태가 아닌 대표적으로 명사 형태는 바로 뭐 있죠? Information. 그죠? 첫 번째 D는 생략이네요. 그리고 남아있는 게 A, B, C. 이게 동사의 형태니까 정답인 확률이 높죠. 하지만 company는 일단은 어떤 느낌이에요? 회사가 지금 하나죠. Companies, 회사들이 아니라 company죠. 그럼 이때는 복수 형태의 동사를 나타내는 A는 탈락이죠. 그러니까 A가 답이 되려면 앞에 companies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러면 B랑 C가 답인데요. 바로 정답을 설정하기 전에 문장 힌트가 있죠. 어떤 힌트가 있냐면은 맨 마지막에 two weeks ago, 이 주 전이라는 과거의 느낌이죠. 그러면은 informs가 맞을까요? informed가 맞을까요? 네, 그죠. 과거기 때문에 informed가 맞죠. 그래서 정답은 C, 즉 동사 자리의 빈칸에서 시제랑 같이 엮어서 문제를 냈었죠. 포인트는 동사와 시제였습니다. 수일치까지. 오케이. 다음 문제. 전 또 어디다 빈칸 뚫었냐면 확인해 볼게요. 뿅. 네, informed랑 customer 사이에 빈칸을 뚫었죠. 보니까 회사는 회사는 알렸다. 문장에 주어랑 동사가 나와 있죠. 그리고 목적어는 뭐예요? Customers, 고객들에게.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동사와 목적어 사이를 이어주는 목적어 자리에 명사인 customers 앞에 붙어있는 단어, 올 수 있는 품사가 뭐 있죠? 뭐 한정사도 있고 그리고 형용사도 있죠. 그 중에서 지금 보기를 보니까 누구누구의라고 얘기하는 소유 대명사, 소유격을 찍어줘야 되죠. 그래서 보기는 A, B, C, D 중에서 일단은 A는 it, 이 자리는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써야 되니까 탈락이고요. 그죠? 그리고 D도 역시 마찬가지로 재귀 대명사니까 이 자리에 어울리지가 않죠. 나머지는 뭐예요? B랑 C인데요. 이 B랑 C는 실제로도 원어민들도 사실은 약간 헷갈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빨리 쓰다 보면은 이 apostrophe s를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이 apostrophe s는 바로 비동사 혹은 has 동사의 줄임말입니다. 즉 it는요, it is나 it has의 줄임말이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죠. 그 정답은 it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정답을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시 한번 정답을 넣어서 The company informed its customers. Its는 회사의 고객들. 됐죠? 좋습니다. 그럼 한 번만 더 빈칸 뚫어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네, 이번에는 빈칸이 어디 뚫려 있냐면은 전치사 자리에 빈칸이 뚫려 있습니다. 이 전치사는요, 여러분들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왜 높냐면은 전치사는 그냥 문장과 문장, 단어와 단어, 사실은 다, 문장과 문장이라기보다는 단어와 단어를 그냥 연결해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사실은 크게 해석이 중요하지 않아요. 뭐라고요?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전치사는 물론 각각의 해석이 있지만 실제로는 명사를 연결해주는, 연결해주는 그냥 기능적인 역할만 하기 때문에 크게 해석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전치사 문제를 고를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해석 자체가 어려워, 해석 자체가 그러니까 바로 하시기보다는 문장의 앞에 있는 동사랑 혹은 명사랑 어울리는 전치사를 고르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지금 보면은 회사는 the company, 회사는 informed, 알렸습니다. 뭐를요? Its customers, 그들의 고객들에게 뭐에 대해서? The limited promotion이잖아요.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라고 할 때 보통 about을 먼저 떠올리죠. 하지만 about이 아니라 이렇게 of라는 표현을 써도 문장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결할 수 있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도구가 바로 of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of를 넣어주시면은 유명한 표현이죠. 어떤 표현? Inform A of B 이러면은 A에게 B 이하를 알려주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지금 하나의 문장을 가지고 다양한 곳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드렸는데요. 이 부분 말고요. 제가 처음에 밑줄 그었던 부분들 있잖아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직접 변형해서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보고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직접 문제를 만들 때는요, 보기를 굳이 네 개까지 만들 필요도 없어요. 이지선다 보기를 두 개만 만들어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두뇌 회전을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꼭 보고 아 나도 해볼까? 망설이지 마시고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 나도 요리사 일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